안녕하세요. 테크세미나의 핵심을 알려주는 토크아이티 세미나 고우성피디입니다. 기업들의 IT 인프라로 클라우드가 점점 많이 사용되면서 기업 애플리케이션도 클라우드 네이티브하게 개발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고, 더불어서 마이크로서비스 아키텍처가 함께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왜 microservice가 나오게 되었는지 그 본질을 알아보면서 microservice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서구에서는 이천 년대 이후 벌써 이십 년이 넘은 거죠. 그러니까 이십 년 넘게 지금 해외 선진 기업들은 소위 SOA, 그래서 서비스 지향 아키텍처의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 왔어요.
음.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한국에서는 그 SOA 구조로 애플리케이션을 만든 기업이 거의 없습니다.
네.
거기서 미국, 유럽의 애플리케이션들과 한국의 소프트웨어 애플리케이션의 극-, 극명한 차이가 나요. 그래서 저 갭을 어떻게 극복을 하면서 우리가 지금 유행하는 마이크로서비스 아키텍처라는 걸 따라가느냐 하는 게 굉장히 신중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저기서. 그리고 그럼 그 당시에 왜 에스오에이를 하게 됐냐? 전 세계가 다 에스오에이로 갔어요.
네.
한 이천팔 년에 가트너 조사한 거 보면은 유럽에 조사한 기업의 팔십 퍼센트가 이미 자기네 애플리케이션 이미 SOA로 다 만들어 쓰고 있었어요. 이천팔 년.
이천팔 년도에?
그럼, 그럼.
야, 팔십 퍼센트가?
팔십 퍼센트가.
와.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지금도 거의 오 퍼센트가 안 되는.
요새 뭐 스타트업도 잘 나가는 데 있지 않습니까? 그런 데들은 SOA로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런 데도 안 돼, 잘 안 돼 있나요?
이 에스오에이라는 게 이제 얘기를 하겠지만 설계가 부품 조립 형태로 돼 있어야 돼요.
네. 네.
설계 자체가.
네.
에, 근데 이제 뭐 REST 에이피아이를 썼다 그래서 꼭 에스오에이는 아닌 거죠. 근데 요즘 이제 새롭게 에, 에, 젊은 분들이 막 신기술 가지고 하는 분들이 있겠죠.
오케이. 음. 음.
어, 그런데 지난 이십 년간 이 우리 메이저 기업들이 안 했어요. 어, 그것도 이제 에, 안 했다기보다 못한 건데.
왜 못한 겁니까? 왜?
아, 이 에스오에이를 제대로 하려면 일단 분석을 철저히 해야 돼요. 요구 분석을. 어, 그래서 그 비즈-, 비즈니스 도메인의 어떤 그 액티비티들, 또는 semantic 덩어리들을 이렇게, 에, loose couple된 덩어리들을 찾아내야 돼요. 분석을 통해서.
음. 음.
그 rigorous한 좀 공학적인 어프로치를 써서, 그래서 서비스들이 loose couple된 서비스들을 일단 식별을 해내야 돼요.
네, 네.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식별된 서비스들의 어떤 에이피아이를 뽑아서 클라이언트별로 제공할 거냐 하는 걸 설계를 해야 되니까 음. 이 분석 설계 역량이 굉장히 좀 성숙도가 높아야 돼요.
네.
근데 우리나라는 막 이 코딩하고 막 이런 쪽은 열심히 잘 하는데 분석 설계 요쪽이 많이 노력을 안 해가지고 어 이제 그런 경험이 없는 거죠.
음. 그렇죠. 워낙 머리가 좋고 손재주가 많으니까. <laughs> 음, 음, 음.
예, 그러면 SOA로 왜 갔느냐 하면 결국에는 제조업 가치로 옛날에 뭐 저 처음에 자동차 만들 때는 뭐 저 부품 표준화가 안 됐죠. 그러니까 그냥 통으로 만들었지 않았습니까?
네, 네. 음.
근데 이제 점점 발전할수록 어, 부품을 해서 부품을 조립한단 말이죠.
음.
그래서 모델이 바뀌어도 상당 한 칠십 퍼센트는 재사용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제조업처럼 부품 조립 형태로 가는 거예요. 그 부품을 조립할 때 인터페이스가 중요한 거 아닙니까?
네.
근데 내가 부품을 막 쪼개서 소프트웨어 개발했는데 하나는 자바로 짰고 하나는 뭐 C샵으로 짰고 막 짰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 두 개 붙일 때에 또 어댑터를 붙여야 돼요.
음.
그래서 그게 코스트가 엄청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거를 해소해주는 궁극적인 해답이 나온 거예요. 이천 년대 초에. 그게 이제 Web Services라는 API 표준 기술이에요. 그래서 표준화가 자바로 짰던 C샵으로 짰던 뭘로 짰던 그거를 엑스엠엘 기반의 그 당시에 위스델이라고 Web Service Definition Language라는 국제 표준 에이피아이로 wrapping만 하면 음. 모듈이 서로 통신할 때는 그 엑스엠엘로 서로 통신하기 때문에 이 안에가 implementation이 뭘로 됐는지는 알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소프트웨어를 만들었던 누구든지 이 API 표, 표준만 따라주면 마음대로 그날로 서로 결합할 수 있는 세상이 온 거예요. 네. 소프트웨어 역사상 가장 큰 패러다임 shift입니다. 이게 SOA라는 게.
음.
근데 이거의 가치를 모르고 한국에선 추구를 안 한 거예요, 이거를. 음. 그러다 요새 이제 microservice가 나오니까 막 관심을 보이는데, microservice란 거는 SOA의 최신 구현 기술에 불과한 거예요.
오케이. 어.
어, 지난 이십 년 쭉 오면서 클라우드가 나왔지, 뭐 옛날 웹 서비스 에이피아이보다 요새 REST 에이피아이가 가벼운 게 나왔지, 음.
음. 음. 음. 네.
기술 요건이 막 바뀌니까 새로운 기술 환경에서 SOA를 하는 게 microservice인데, SOA라는 걸 안 하던 사람이 갑자기 새로운 기술 여건에 뛰어들어가서 하려고 그러면은 당황스럽죠.
아, 근데 그 microservice 얘기만 하는 거죠, 요새. 어, 본질은 소아인데.
서비스라는 거는 결국 이 SOA로 가면은 애플리케이션 구조가 디비 있죠, 디비. 그 다음에 backend, 그 로직을, 비즈니스 로직을 하는 backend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음.
요 backend를 여러 개 loose couple된 서비스로 쪼개는 거예요, 여기를.
네.
그 다음에 요 쪼갰으니까 이제 지들이 도로 붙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 쪼개진 것들이 어떤 비즈니스 프로세스가 흘러갈 땐 도로 동적으로 붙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composition을 해줘야 돼요.
음.
근데 composition 할 때에 요 서비스 간에 서로 통신하고 호출하는 거는 에이피아이를 통해서만 해라.
네, 네. 음.
근데 요 에이피아이는 더블유쓰리씨라는 국제기구에서 주는 표준을 주니까 니들이 표준만 요 API layer를 따르면 여기에서 무슨 짓을 한 걸 얘들이 알 필요가 없어요. 알 필요가 없어.
아, 음.
완전 decouple 되는 거예요. server side하고 frontend가 완전 decouple 되는 거예요. 이게 정말로, 아, 그럼요.
저, 저러니까 agile해지는 거죠. 예, 음.
어. agile의 기본이죠. 이걸 해야.
네.
실제로 그냥 기술 세트만 가져와서 MSA 형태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이 경우는 그냥 원래 잘 사용하고 있던 어떤 기술과 인프라를 그냥 활용하는 게 더 저렴하지, 굳이 microservice라고 하는 기술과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와서 사실은 그냥 짬뽕해서 쓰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아까 이제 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어떤 SOA 기반의 어떤 뭐 그런 그 소프트웨어의 구조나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잡고
음.
음.
엠에스에이화하는 게 아니라면 오히려 비용이 지금 열 배라고 하셨지만 백 배 이상 늘어날 수도 있는 거죠.
네.
관리 비용과 그다음에 나중에 사고가 났을 때의
아, 아, 네. 아, 음.
음.
비용이나 운영 비용까지도
그러니까
음.
마찬가지죠.
원칙이나 본질을 모르는 상태에서, 무시한 상태에서 그냥 그 밑에 있는 기술만 따라 했다가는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렇지.
그렇죠.
어.
왜냐하면은 사실 엠에스에이로 말하는 것들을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 서비스 쪼개라, 도커 써라, 클라우드 써라.
음. 음. 그렇죠.
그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냥 할 수 있죠.
<laughs> 예.
근데 그렇게 하면 나중에 남는 게 정확히 없는 거죠.
어.
네, 그런 표면적으로만 따라하면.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얘기해서 이 IT 어떤 신기술이 나온 거 할 때에 그러잖아요.
음.
이 망, 망치 들고서 못을 찾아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망, 망치 들고 못을 찾아?
<laughs> 망치인데 어디 두들기를 못 없나 하고 쫓아다녀.
<laughs>
그게 뭐예요? 솔루션을 가지고 problem을 찾아다녀.
네, 네. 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아.
Problem이 있어. 아, 이거 풀어야 돼.
어.
현장 사람들이 굉장히 괴로워해. 나도 괴로워 죽겠어.
<laughs> 음.
풀어야 돼.
어.
풀겠다고 그 솔루션을 찾는, 찾다 보니까 엠에스에이의 어떤 패턴들은 쓸만할지도 모르겠다.
아. 아.
이렇게 어프로치가 돼야 되는데 그러지 마세요.
네, 네, 네.
필요하면 하는 거예요. 문제 해결을 위해서.
예. 아, 네.
엠에스에이를 실제 뭐 스프링 자바 같으면 스프링 부트를 써서 REST 에이피아이를 가진 컨트롤러를 만들고 너무 쉽죠. 어, 대학 졸업한 사람이면 한 일주일 교육시키면 다 아, 컨테이너 기반의 microservice를 REST 에이피아이를 노출하도록 만들 수 있어요. 어, 근데 만드는 건 너무 쉬운데 이 만들어 놓은 걸 가지고 실제로 회사에서 그거를 조합해 가면서 프로세스를 돌리는 데 가서 이제 어려움이 다 터지는 거예요.
음.
그게 이제 엠에스에이도 이제 아시, 아시다시피 이제 그 MSA 쪽에 어떤 tool vendor들, 또 MSA 가지고 먹고 사는 컨설턴트들, 이런 사람들이 막 만들어내는 buzzword예요, 저거. Buzzword인데, 예, 물론 이제 아마존이나 넷플릭스 같이 초일류 web scale 회사들이 하고 있어요. 저런 특수한 패턴들을 써서 실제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그런 회사랑 일반 회사하고는 환경이 너무 달라요. 지금 이제 엠에스에이를 막 저 조장을 해서 팔아먹으려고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주 가장 큰 MSA 장점은 인디펜던트하다.
음.
서비스 간에 인디펜던트해서 우리가 딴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각자 마구잡이로 deploy 할 수 있다.
<laughs> 네, 네.
업데이트 해 나갈 수 있다.
예.
근데 그거 백 퍼센트 거짓말입니다.
음.
그게.
음.
그래서 요런 게 거짓말인 거를 배우셔야 돼.
음.
이 컨설턴트들 얘기하는 거 일단 팔고 보려고 책임 없는 무슨 소리인데 짓거리거든요. 애플리케이션을 쪼갰을 때 모듈로 모듈 간의 어떤 semantic structural dependency라든가 runtime의 whole dependency는 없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본적으로. 엠에스아이라 MSA 할아버지 뭘 해도 그건 없어지잖아요. 근본적으로 있는 거예요. 그 근본적으로 이 dependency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 할 때에 옛날에는 process orchestration이라는 방식을 써서 centralized 된 business process modeling 해갖고 그거를 executor, execution 시켜서 프로세스가 모든 걸 조정하게 했었는데 visible하게 여기로 오면 이제 프로세스 모델링을 안 하고 예, 카프카나 이런 식의 event driven으로 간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럼 예를 들어서 한 서비스가 어, 어떤 이벤트를 publish하면 다른 서 dependent한 다른 서비스가 그 이벤트에 subscribe 했다가 그 데이터를 가져와서 이어져 가는데 예를 들어서 publish 하는 놈이 이벤트의 스키마를 바꿨다 보세요.
음.
어떻게 돼요? 얘 subscribe 한 놈은 바로 fail 됩니다. Dependency 있어요, 없어요? 있죠?
네.
그러니까 실제로 그럼 아마존은 이걸 어떻게 해결하느냐 하면은 outer architecture 팀이라는 게 무시무시하게 실력이 좋고 엄청난 권한을 가진 centralized 된 팀이 있는 거예요. Outer architecture 팀이. 걔들이 이십사 시간 서비스 간에 어떤 오류가 날 만한 거를 모니터링하고 문제 해결하고 뛰다니는 겁니다, 이게.
아. 음.
그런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얘들이 지금.
음.
tool 팔아먹는 애들이.
<laughs> 네.
만들기까지만 막 만들게 간데 얼마나 쉽고 재밌어요.
음.
거기까지 간다면 속 도망가 버린다고.
아.
그래서 엠에스에이는 다음 시간에 제가 가능하면 좀 상세하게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 지금 많이 잘못 이해되고 있어요. 우리나라 필드에서, 우리나라 이 소프트웨어 필드에서. 그래서 요건 정확하게 진상을 일단 이해하고 나면은 아, 나는 요거 요거까지 하면 충분하구나.
음. 음.
나한테는 정말 득이 되겠구나 하는 걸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요, 저, 아주 체계적으로 배우셔야 돼요.
테스트 자동화 관련 체계적인 온라인 강의가 준비되어 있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카드링크를 클릭하시면 상세한 커리큘럼을 보실 수 있고, 테스트 자동화와 클라우드네이티브 시대에 맞는 소프트웨어 개발 강의나 컨설팅 관련 상담은 아래 문의 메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왼쪽에 관련 영상이 있으니 클릭해보세요. 제가 진행하는 테크 전문 방송 토크아이티에서 하는 토크형 웨비나에 한번 참여해보시면 어떨까요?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지속적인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